아, 또 저걸 꺼냈어.
유튜버야, 아빠.
밀리터리 체험이다.
얘들아, 안녕. 여기는 둘, 셋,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좋아.
와, 이거 받아봐. 엄청 깨끗하지? 와, 깨끗하다.
안녕.
끝내주지?
아, 추워라.
안녕. 바다 바위 봐봐. 끝내주지? 와, 끝내준다.
아, 근데 안 죽었어. 게임 꺼라, 진짜.
이거 언니 안 죽었어.
친구야, 게임 꺼라, 진짜.
와, 바다 봐.
60초밖에 안 나왔어.
엄마는 내 핸드폰
아, 근데 다 어디 갔어?
그거 내가 뗐어. 내가 뗐어. 아, 2만 원 있잖아.
다 사라졌어.
안녕. 엄마 옷 입고 있는 거 찍혔어.
그럼 맛있게 되는 거지.
음.
야, 바닥 봐라, 바닥. 오!
뿌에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이거 씨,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뿌에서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오우, 씨.
써 있어?
야, 이거 밟지 마, 이거.
왜?
아이, 부셔지면 어떡해. 야, 부셔져.
바다네. 어머 어머 어머. 뿌에서 안 보입니다.
야, 이거 밟지 마. 그냥 보기만 해, 눈으로. 아유, 무너지면 어떡해. 아유, 야. 뭐가 이렇게 추워, 또. 어!
왜 그래?
그거 왜 밟고 지나가?
왜 그래?
툭 꺼지면 어떡하려고. 어허. <laughs> 야, 불 들어온다, 불.
아!
여기 봐봐. 안녕.
왜 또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멋있지 않냐? 기암절 사진 좀 찍어줘. 우리 여기 딱 서서 찍는 거야, 여기. 여기 바위 나오게 요 옆에서.
여기 빨리 서, 서게.
어.